5년간 운영하던 보쌈집을 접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주방 기물과 홀 에어컨 등 쓸만한 것을 정리하려는데 어떻게 정리해야 제일 값을 잘 받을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식당 폐업 시 집기 처리하는 방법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안타까운 사연이죠. 이게 보통 이제 업장을 운영하다 가게를 접게 되면은 다들 아시다시피 살 때는 돈인데 버릴 때는 다 쓰레기잖아요. 가장 좋은 거는 인수인계로 이렇게 넘겨줘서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제일 좋은데 황학동이 멀지 않아가지고 가끔 나가서 보면은 쌓아놓을 데가 없대요.
네. 네.
물건을. 이게
네.
너무 많이 들어와서.
중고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새거 같은 중고들이 널려 있다 보니까 가져가세요라고 해도 가져가고 싶은데 쌓아둘 데가 없다.
맞아. 음, 음, 음.
이런 상황까지 몰린 게 이제 현실이죠. 요즘 제값 받고 판다는 건 사실 좀 어려운 문제인 것 같고 이렇게 되면 안 되겠지만 어찌됐든 간에 뭐 해결 방법은 없죠. 제일 많이 받을 수 있는 거는 하실 분한테 넘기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고 뾰족한 방법은 사실 없는 거죠. 이게 하나하나 또 개별적으로 팔기에는 또 이게 쓰레기가 되잖아요.
하나하나 파는 방법을 이게 하시는 분들은 피곤할 걸 각오하셔야 되고, 중고업자한테 팔 경우에는 10평 매장일 경우에 특수한 장비가 있지 않은 이상 한 150 정도?
그렇죠.
다 해서요?
네.
그거 세팅할 때는 1,500, 2,000 들어가지 않았을까요?
1500 정도. 예. 아주 특수한 장비가 없는 이상은 일반적인 장비들은 1500 정도. 그 다음에 1500 정도 집기를 중고로 처리할 때 150 정도. 3년 영업한 업장들이 그렇게 금액을 받아요. 상상도 못하는 금액이지.
역으로 또 창업하시는 분들은 새 것만 고집할 게 아니라 이런 기물을 찾아보려면 되게 쉽게 찾으니까.
그렇죠. 그 장비 중에서도 제일 쓰지 말아야 될 장비가 중식당에서 사용하던 장비는 쓰면 안 돼요.
음,
고깃집 장비도 상당히 질이 안 좋아지고, 왜냐면 기름이 워낙 많기 때문에 장비들이 이제 굉장히 안 좋아져. 깨끗하게 닦는다고 해도 고장날 확률이 높고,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1년, 2년 쓴 게 괜찮지만 1년, 2년 지나면 이제 그 고장날 거로 예상하셔야 되고, 어쨌든 장비가 처리할 때 150 정도예요. 인덕션 장비가 있으면 조금 더 쳐주는데, 인덕션 장비는 이제 좀 큰 기업들 걸 쓰시는 게 좋고, 작업대나 싱크대 같은 경우만 금액을 받는데 그것도 30cm당 3,000원 정도.
30cm에 3,000원이면 거의 고철값 아니에요?
고철값이야. 스테인리스 값이죠.
그렇죠.
근데 이 사람들은 가져가서 어떤 식으로 판매를 하냐면 닦아서 판매하는데 그 사람들도 개당 새 거에 반절 정도 가격을 받아요. 그러면 비싼 것 같지만 따져보면 운반비 닦는 거 세척까지 하면 그렇게 비싸게 받는 거야 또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중고 장비를 처분하거나 아니면 뭐 구입할 때 어떤 거는 새 거로 쓰고 어떤 거는 흠 거로 쓸지를 알면 좋겠지.
그렇죠.
네.
실제로 손님과 직접 접객이 일어나는 공간들, 그런 것들은 이제 보기 좀 좋아야 되니까 새 거를 쓰고 내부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것들은 중고로 사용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렇지. 냉장이 되는 장비들은 1년 이하의 것을 쓰는 게 좋고, 2년, 3년 된 것들은 사실은 이제 고장날 확률이 높으니까. 중고 처리할 때 내가 직접 판매할 때는 피곤할 각오를 하셔야 돼요. 딜하는 대로 바로 파세요, 그냥. 뭐 5만 원 더 받겠다고 버팅기지 마시고.
음.
저도 지금 워크인 냉동고 하나 있는데 안 팔려가지고 계속 <laughs> 아는 사람들한테 난 주는 것도 이렇게 좀 추천해 드려요.
음.
네. 네.
저 궁금한 거 있어요.
네.
이거 폐업시 집기 처리 방법 말고 철거하라고 하는 집주인 있잖아요.
네. 아, 그래요.
철거 복구비.
중요한 얘기지. 네. 철거 복구비가 어떻게 산정이 되냐면 우리 전문가를 또 통해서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철거에 대한 전문가는 아니고 그냥 정확히는 모르지만
네.
음.
생각 외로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는 것만은 알아요.
네.
음.
그러니까 본인들이 아, 이 정도면 되겠지라고 하는 것보다 훨씬 많이 나온다.
훨씬.
딱 들어가서 칸막이 많은 매장들은 2배로 보시면 돼요. 철거비의 2배로. 왜냐하면 칸막이를 세우기 위해서는 지붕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룸이 있는 참치집 이런 집들 철거비 어마어마하죠.
아. 어.
거기다 층수가 올라갈수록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또 창을 뚫지 못하거나 이러면 엘리베이터로 내렸는데 이제 무한 세월이 걸려요.
음. 음.
무한 세월. 어렵고 철거를 들어갈 때는 뭐 매장을 뺄 생각으로 들어가진 않지만 10평 철거하면은 300 정도 보시면 돼요.
일반 창업자들이 가게를 얻어서 아, 이게 인테리어 하면은 인테리어 비용이 평당 얼마니까 어느 정도 들어가겠다라고 하는데 꼭 다들 놓치는 게 기존에 임대해서 쓰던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내가 내 용도대로 맞추려면은 철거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음.
근데 그 비용이 정말 많이 나와요.
이런 딜도 해요. 보통 칸막이 있는 술집이 권리금을 한 3천 불러.
음.
깎을 때 그 얘기 딱 들어가면 돼. 이거요 저희 철거해야 되는데 철거비 1,500이에요. 권리금 더 깎아주셔야 들어갑니다. 그럼 거의 1,000만 원 깎을 수 있는 거야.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돼.
어.
철거비가 많이 나오는 매장들이 있어요. 이자카야라든가 뭐 칸막이가 있는 참치집 이런 집들은 이제 깎을 수가 있고, 목재 많이 사용한 집들 철거비 많이 나와요.
음.
왜냐 목재는 뜯어내기 오래 걸리고.
음.
네, 예.
네, 그리고 도시가스 바닥에 박혀 있는 집들이 있죠.
음.
왜 불판 쓰는 집들, 전골 부대찌개 집 같은 경우는 바닥에다 매립을 한다고요.
음.
도시가스. 그거 다 뜯어내야 돼요. 그거 어마어마한 돈이거든요. 그게.
근데 저희도 철거를 하라고 해가지고 그거를 알아봤었거든요. 근데 그 중고 이제 사가시는 분들이 철거해주면서 중고 기물 이렇게 사가는 업체들이 있더라고요.
아,
음.
그것도 비용을 하나 줄일 수 있는 방법이겠네요.
그건 이제
그렇게 하면은.
네네네.
그럴 수 있지.
그리고 지금 뭐 고용노동부인가 어디서 폐업 지원 정책이 있어가지고 그 철거하기 전에 먼저 신청을 해서 뭐 절차, 네, 폐업 <laughs> 이제 철거하는 조건 한해서 한 200만 원 정도 제가 지원해주는 걸로 알고
아, 폐업을 지원해줘요?
저 그거 뭔지 알아요.
있어요.
소상공인 시장 진흥공단 희망 리턴 패키지인데
아, 네, 맞아요.
오, 야, 조사였구나.
일반, 세무, 부동산 이렇게 항목이 나눠져 있는데 일단 세 개를 무조건 다 신청하시고 일반에서 연계 지원을 선택하시면 철거 복구 비용이 100만 원 무조건 지원된대요.
네. 아, 그건 폐업하는
100만 원인가요?
네네.
사람들한테 주는 거예요?
네.
네네네.
네, 국가에서 지원을 해주는 거라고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경우 있어요. 내가 매장을 받아가지고 권리금을 주고 들어갈 때 딱 볼 때는 정말 에어컨도 있고 뭐도 있고 뭐도 있고 근데 딱 사용하자마자 망가진 애들이 있어.
아,
<laughs> 에어컨 딱 켜는데 먼지 팍 나오면서 그냥 에어컨 가격이 300인데 고치는데 500만 원 이런 식으로 되는 데도 많아. 그러니까 폐업을 할 때도 물론 중요하지만 들어갈 때 집기 점검을 철저히 하고 연식이 얼마든지 확인을 해서 들어가는 비용도 좀 줄이는 방법도 있어요. 에어컨 같은 경우에 되게 오래된 것들은 오히려 철거하는데 비용이 더 많이 들고.
그러니까 아주 아마추어적인 입각에서 바라봤을 때 사용을 하면서 감가상각이 현저하게 떨어지는 제품들 있잖아요.
맞아요.
식기세척기나 아까 말씀하신 에어컨이나 이런 것들은 사용 연수에 비해서 성능이 노후되고 감가되는 것들, 이런 것들은 좀 심각하게 보고, 그다음에 그냥 항상 놓고 쓰는 거, 뭐 작업대나 선반이나 이런 것도 물리적으로 감가상각이 덜하니까 이렇게 구분을 해서 판단을 하는 것도 하나의 팁인 것 같아요.
응, 응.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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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갈 때 얘기 잘 안 하거든. 에어컨 소리 많이 나요 이런 얘기 안 해주거든. 그냥 어떻게 돈 더 많이 받고 싶은 심정에 나도 그 다음 팔 때도 얘기 안 해주고 그냥 나오지만 <laughs> 그 철거하는 문제도 철저하게 좀 점검을 해봐야 돼. 내가 여기서 권리금이 500만 원에 받으려고 나오는데 철거 비용 많이 나오면 거기서 또 쳐가지고 500만 원도 안 주고 들어가는 방식으로 해야지. 그걸 이용할 거면 돈을 좀 주는 게 낫고 이용하지 않을 거면 이제 철거 비용에서 빼서 가야 돼요.
음.
권리금을 아예 빵원으로 주고 들어가진 않아요. 권리금을 깎을 거면 다 깎고 50만 원이라 차비를 줘요. 왜냐면 한 푼도 안 주잖아.
음,
재수 없어. 장사하는데 재수 없어. 왜냐면 저 사람이 너무 한이 맺혀 나가잖아.
음,
음.
그런 가게는 난 재수 없게 느껴. 그래서 차비라도 드린다고 이렇게 준다고.
음. 음.
고맙다고 준단 말이야. 부동산도 마찬가지야. 부동산 외 비용 외에 5만 원이라도 더 줘야 돼.
음.
그래야 그 부동산도 우리 가게도 밥을 또 먹어주고 하기 때문에
음.
음.
너무 박하게 하면 안 돼. 자, 오늘 집기 폐업 얘기했고 철거 얘기도 참 좋은 얘기 했던 것 같아요. 거기까지. 네.